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지니어 이수빈입니다.
자, 뺏어올 게 없어서 애들 걸 뺏어오냐 이런 말을 들을 수도 있지만 오늘 가져온 것은 어린이용 이어폰 EtyKids 5입니다.
에티모틱 키즈?
이게 딱 봐도 아시겠지만 어린이용 이어폰이라는 컨셉으로 나온 거란 말이죠. 이름도 에티키즈고. 근데 요게 숨은 명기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와. <laughs> 아, 아이들을 위한 게 아니라 우리가 듣기에도 숨은 명기라는 말씀이신 거죠?
우리가 듣자고 갖고 왔다고요 지금.
와, 진짜.
애들 거 뺏어왔습니다.
<laughs>
이게 소문이 자자하던데?
아, 그래요?
요게 이제 디자인 보시면 일반 에티모틱 그 ER 시리즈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 근데 유닛은 좀 더 작고요. 저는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에티모틱 요 3단 ear tip 있잖아요. 이게 너 끼기 되게 불편해 하잖아.
아, 힘들죠.
저는 괜찮거든요. 근데 어른 것과 같은 3단 ear tip을 씁니다.
저 지금 이 박스 보고 깜짝 놀랐어요. 설마 이걸 진짜 애들한테?
외국 애들은 어릴 때부터 귓구멍도 큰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거는 마치 약간 그 제가 외국 나갔을 때 그 신발을 여자 사이즈를 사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아, 저도 발이 그렇게 작지 않은데도 이 여자용 신발이 좀 예쁘잖아. 색깔 같은 게 되게 알록달록 예쁘게 나오고 저는 화려한 걸 좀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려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점원이 옆에 와가지고 아, 그거 여성용이다 그러는 거야.
네.
그래서 괜찮다 괜찮다, I'm okay, 나 신겠다. 아무튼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약간 그런 기분이 들긴 하지만 에티키즈를 갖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이 에티키즈를 제가 갖고 온 아주 중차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 뭐죠?
요거 사운드캣 창고에 잠들어 있던 거를 어차피 이거 여기 재워놓느니 저에게 주십시오. 아주 싸게.
아주 싸게.
그래가지고 털어왔습니다. 애들 건데 40대 아저씨 둘이 지금 이걸 털어와가지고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좋다고. <laughs>
<laughs> 자, 일단 패키지는 굉장히 심플해요. 열어보시면 내용물도 이게 답니다. 그냥 설명서 하나 들어있고 ear tip 들어있고 그리고 이어폰. 이어폰 보시면 짠!
네.
핑크! 아, 예쁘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사이즈가 어른용 ER 시리즈보다 많이 작습니다.
그렇네요.
되게 귀여운 핑크. 색깔 어때요?
동심 핑크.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핑크. 저희 딸이 굉장히 좋아하는 핑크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요 핑크, 이게 뭐 혹자는 뭐 남자는 핑크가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핑크면서 컸으면 되게 저도 곤란했을 것 같은데 핑크면서 작아요. 다행히 작아.
색상은 요거 한 가지인가요?
원래는 검은색도 있었다고 하는데 창고에는 핑크색밖에 없었습니다.
아. <laughs> 이 상남자분들이.
상남자분들이 오늘 많이 관심 가지실 것 같아요.
네.
핑크색이라서. 아, 그리고 꽂아보면 바로 사이즈를 아실 수가 있는데 딱 꽂으면 확실히 다른 에티모틱 시리즈에 비해서 작죠?
그리고 자꾸 막상 꽂으니까 핑크색이 티가 덜 나요.
네. 그럼요. 이게 우리 황인종들은 핑크색과 굉장히 가까운 소세지 색깔 피부를 갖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심지어 오늘 그 입술 색깔이랑 굉장히 깔맞춤 되어 있습니다.
네. 저 이거 사실 껴보기 전에는 아, 이거 핑크 괜찮을까 했는데 막상 꼈는데 이제 유닛이 작아서 부담감이 훨씬 덜하더라고요. 어떻습니까? 지금 착용 괜찮죠? 나쁘지 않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착용감도 괜히 좀 덜 부담스러운 거 있지. 사이즈가 작으니까.
아, 사이즈가 작으니까.
막상 이제 팁은 같은 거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덜 부담스러운 거? 아, 그런 거 같다. 에티모틱 유닛이 조금 더 컸을 때는 ear tip에 의해서 이렇게 대롱대롱 좀 고정돼야 되는 귓구멍에 조금 부하를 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좀 덜한가 봐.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구나.
네, 그래서 뭐 이렇게 under ear로 차셔도 되고 이 정도 부하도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줄을 이렇게 넘겨서 over ear 스타일로 착용하셔도 됩니다.
네네, over-ear로.
근데 내용물이 참 부실하기는 하죠. 이런 조그만 그 EtyKids 파우치 하나 주고요. 그리고 뭐 없어요. 정말 뭐 없어. 참 그래요. 자, 그리고 제품명이 EtyKids 5잖아요.
음.
EtyKids 5랑 EtyKids 3 두 가지가 있더라고. 근데 EtyKids 3는 요 중간에 그 마이크 리모컨 그런 부분이 있고 EtyKids 5는 그런 게 없는 그 정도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게 얼마쯤 할 것 같아요?
아, 글쎄 이게 또 키즈니까.
원래 키즈 이어폰, 키즈 헤드폰 이런 것들이 많이 비싸진 않죠.
그렇죠. 예.
네, 요거 얼마일까요?
한 10만 원대가 아닐까.
10만 원대. 아무래도 에티모틱이니까 10만 원대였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10만 원대였다.
왜냐하면 그 ER 시리즈 중에 제일 싼 ER2 그게 한 10만원대 중반 정도 했었잖아요. 근데 현재 그 인터넷에 검색해보시면 현재 에티키즈는 69,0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되게 저렴하지 않아요?
그렇네요.
에티모틱 치곤 저렴하지. 아마 이것도 원래 가격이 아니고 이제 그 재고 떨이 가격 차원에서 69,000원에 올려놓은 것 같아. 근데 저는 거기서 한 번 더 <laughs> 일단 들어봅시다.
네. <laughs> 어.
일단 소리가 좋아야지 뭐 추천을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제가 오늘 이미 방송에 갖고 왔다는 것은 이수배 엔지니어도 예상을 하시겠지만 예상보다 더 놀라실 겁니다.
음. 아, 그래요?
네, 한번 봅시다.
그냥 자체 검열하였다 정도의 수준이 아니고.
그냥 뭐 싸니까 추천한다 요런 게 아니에요.
어.
오늘 한번 보세요. 일단 꼬다리. 오늘 사용할 꼬다리는 아이바소의 DC05 요거 갖고 와봤습니다. 자, 저는 뭘 들어보고 싶냐면 Virginia to Vegas Amnesia. 어린이용 이어폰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선곡이지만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렇네요. 네.
들어보십시오. 아, 이게 근데 소문이 많이 났던데? 애들용을 빙자한 진짜 숨은 명기다.
어.
심지어 약간 하극상이 아니냐 그런 얘기까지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네, 한번 들어보세요.
어.
그 되게 불편해 하시네.
어.
눈 딱 감고 한 번에, 오, 야, 너 진짜 많이 들어간다. 야, 너 내가 꽂은 거랑 완전 달라.
아, 누르면 계속 들어가요.
너 이렇게 꽂으니까 불편하다고 얘기하는 거지.
아니, 나는 꽂으면 이렇게 유닛이 뒤로 이렇게 삐죽 나오잖아. 넌 지금 다 들어갔잖아, 유닛이.
심지어 아직 더 남아있어요. <laughs>
어? 원음을 제대로 들으시겠군요.
그러게요.
아니, 어쩌면 에티모틱에 정말 잘 맞는 귀는 너일 수도 있어. 그렇게까지 깊이 안 들어가거든 나는.
아, 근데 사실 늘 때도 늘 때지만 제일 싫을 땐 뺄 때예요.
그러니까 빼지 마라. 계속 들어라.
알다가도 모를 형님이야 진짜.
You and me on the beach, drinking wine, something cheap, summer night.
이야. 이제 물론 이제 좀 뺄 땐 고통스러웠지만, 사운드 이거. <laughs> 야, 이거 처음에 듣고 추천해 주신 분 진짜 <laughs> 선구자시네.
아, 진짜 놀랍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모험 정신 대단합니다.
예. 야.
이거를 사실 패키지 보고 들어볼 생각을 안 할 것 같은데 일단 패키지와 그 제품의 이미지, 그러니까 실제로 그냥 들었을 때하고 이걸 봤을 때의 그 느낌 차이?
그러게요.
기분 차이? 이게 뭐 전혀 일치가 안 돼.
그니까요.
그게 이 소리가 애들용 추천 사운드인지 잘 모르겠어요.
야, 애들이 조기 교육을 좀 가지고 <laughs> 오, 제대로 받겠네.
확실한 조기 교육 같지? 확실히 레퍼런스 사운드 조기 교육을 시키고 싶으시다면 EtyKids 추천합니다. 근데 지금 어른들이 듣기에도 너무 괜찮은 거야.
와,
아니, 69,000원이라고 해도 진짜 장난 아니죠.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기가 막히죠.
69,000원이면 진짜 기가 막히다.
와, 진짜 저는 깜짝 놀랐어요, 듣고.
1대1 비교하면 하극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아, 이게 하극상인 부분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ER2를 들었을 때도 그렇게 인상이 막 확 다르진 않거든요. 어쨌든 에티모틱은 굉장히 플랫한 사운드, 그리고 귓속 깊이 넣어서 그런지 에티모틱 사운드들은 전부 다 어딘가 어느 대역이 뭐 손실이 있거나 새는 소리가 있거나 그런 기분이 전혀 없이 되게 그 플랫하면서도 다이나믹이 되게 골고루 포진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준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에티키즈도 굉장히 그런 느낌을 줍니다, 이미 지금.
정말 플랫하고 다이나믹도 정말 이렇게까지 골고루 분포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예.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에티모틱은 귀에만 잘 맞는다고 하면 진짜 가성비예요.
가성비.
ER3, ER4 전부 다 그 가격대 이상의 굉장히 좋은 소리를 내주고 있는데 특히나 요새 그 해외 직구로 되게 싸게 살 수 있거든요. ER 시리즈들.
네네.
에티모틱 그 ER 시리즈는 없어질 수도 있어요. 에보 시리즈로 넘어가면서 ER 시리즈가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ER 시리즈 좋아하셨던 분들은 지금 쌀 때 빨리 이렇게 좀 쟁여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에티키즈도 ER 시리즈랑 그 사운드 맥락은 같이 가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오히려 약간 더 무게감이 있다라는 기분도 있고.
조금 묵직하고 상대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하이 대역이 이렇게 많이 밝게 안 올라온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근데 아마 그게 그 어린이용 이어폰들은 제가 알기로는 일부러 그런 하이 대역을 재생 못하게.
네, 맞아요. 그게 우리가 그 귀로 잠깐 들을 별 차이를 못 느껴도 그런 자극적인 주파수 대역을 너무 장시간 지속적으로 쏟아 보면은 그 청각은 쉽게 피로해지고 고주파를 너무 오래 듣는 경우에는 뭐 이명이 생긴다던가 특히나 이제 어린이들은 더 쉽게 그럴 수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약하니까.
그래서인지 약간 더 무겁게 튜닝을 한 것 같기는 하고, 그리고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 때문에 어쩌면 에티키즈가 더 좋은 걸 수도 있어. 얘가 무려 300옴입니다.
아, 맞아. 왜냐면 출력 제한도 걸려 있거든요. 원래 키즈 이어폰에.
근데 유선 이어폰이라는 게 출력 제한을 딱히 걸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임피던스를 높였지.
높였구나.
임피던스를 높여놔가지고 지금 DC05 꼬다리로 듣는데 볼륨을 거의 최대로 올려야 제 마음에 드는 그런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더 올려도 될 것 같아.
사실 조금 아쉬웠어요.
볼륨이.
네.
역시 어른들은 이제 귀가.
<laughs> 이미 맛이 간 거죠.
네. 근데 고임피던스 이어폰에 또 장점이 있죠.
장점이 있죠.
노이즈 같은데 강하고, 알리익스프레스 같은데 찾아보면 막 300옴 이어폰, 600옴 이어폰 이런 것도 파는 거 알아?
그렇죠.
커스텀으로?
네네, 봤어요. 네.
네, 그런 것들 되게 인기 있습니다. 뭐 임피던스가 높은 게 무조건 좋다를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임피던스가 높다고 하면 노이즈 같은 게 자동으로 걸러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기기에 이런 화이트 노이즈나 이런 것들이 300옴을 뚫고 올라오려면 예, 엄청난 출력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이 에티키즈의 장점이자 단점이 이겁니다.
네, 그렇죠. 네.
높은 출력이 필요해. 하지만 그 높은 출력을 써가지고 듣는다고 하면 노이즈 없이 깨끗한 소리를 들을 수 있어. 우리가 왜 노이즈 있을 때 iFi iMatch 같은 걸 써가지고 그걸 잡잖아요. 그것과 같은 원리로 그냥 EtyKids 이어폰은 자체 임피던스가 높아서 그게 해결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피던스가 높아서 듣기 곤란한 경우가 뭐 핸드폰에다 직결해가지고 듣거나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곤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요즘은 핸드폰 직결 포트 자체가 없어.
그렇죠.
유선을 들으려면 이런 꼬다리나 DAP 이런 걸로 들으셔야 되잖아요.
<laughs> 네.
저희가 지난번에도 언젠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님 꼬업?
꼬다리가 없는 분들이 이제 드물죠.
네, 다들 꼬다리 하나쯤은 갖고 계시죠?
심지어 2개, 3개씩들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그러니까 전혀 <laughs> 300옴이 크게 걱정하실 부분이 아닙니다.
네.
오히려 장점이라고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곡은 한번 우리 DAP로 또 들어볼까요?
네네, 좋습니다.
자, 예, 조금 이제 부담스러울 수 있겠으나
<laughs> 너무 거창한 거 아닙니까, 형님?
꼬다리로 한번 들었으니까 이런 걸로도 들어보자. 이런 건 좀 비싸니까 님 뎁업 이런 건 못하겠고 <laughs> 이게 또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기대된다. 엄청난 출력. <laughs>
오늘 선곡 잘해야겠는데? <laughs> M17과 에티키즈의 조합.
뭐 들어볼까요?
그렇다면 저는
베니.
베니의 신보 비치보이.
비치보이?
네. 또 이렇게 거한 출력으로 들으면 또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되게 좀 센 출력으로 들으면 소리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베니가 애들이 들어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야, 훌륭합니다.
이야.
비싼 밥 먹여주니까 더 좋긴 하군요.
확 살아나네요.
<laughs>
<laughs> 음악이 활기를 띠고, 오.
아까는 그 아이바소 사운드 특유의 그 느낌이 있긴 있지만 좀 꺼끌꺼끌 하잖아요.
네. 약간 배고픈 상태. 식전. <laughs>
근데 이 M17 사운드랑 붙였을 때는 이야, 이거 장난 아닌데?
그렇네요.
되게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느낌.
네. 야, 확실히 그 에티모틱들이 항상 이렇게 좀 묵직하면서도 되게 약간 마일드한 느낌들 있잖아요.
예. 마일드하다. 그치.
네.
귀도 편해.
확실히 사운드 자체는 진짜 귀에 편한 사운드죠.
되게 편안하고요.
예.
특히나 이거 일부러 그렇게 튜닝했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초고 영역 있잖아요.
네네.
조금 낮췄나 봐, 일부러.
좀 커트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막 확 오픈된 느낌이 없어서 아, 좀 싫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근데 그 부분이 어떤 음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이렇게 낮은 느낌이 아니고 되게 그 오픈감? 되게 에어감? 뭐 그렇게 얘기하는 확 쾌청하게 열려있냐 아니면 어느 정도 이제 갇힌 공간이냐 그런 정도의 차이를 느끼게 만들어주는 그 부분을 살짝 낮춰놓은 것 같긴 해요. 장시간 들으면 아마 이것도 차이가 날 거야. 작은 차이라도 아마 귀의 피로도 차이는 좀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그 정도의 영역만 살짝 건드려 놓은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플랫한 이어폰들 있잖아요. 우리가 플랫한 이어폰, 플랫한 헤드폰을 들었을 때 느끼는 그런 감각은 여전히 충분히 느껴지는데 그런 아주 초고주파 영역만 살짝 낮췄나? 이런 기분 정도 든다는 거.
네네.
그리고 약간 그런 차이도 있을 거야. 우리가 듣던 그 ER 시리즈는 ER2는 다이나믹 드라이버인데 나머지들은 BA 드라이버잖아요.
그렇죠.
근데 에티키즈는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썼습니다. 에티모틱의 다이나믹 드라이버는 저희가 ER2 때 굉장히 칭찬을 한, 음선도 되게 굵직하면서 무게감도 있게 나오고 진짜 요 핑크색 앙증맞은 요 디자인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사운드를 지금 내는데요.
맞아요.
베니의 비치보이를 들을 때도 예상한 거랑 되게 다르다.
그러니까 선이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나오니까 이게 왜 키즈지라는 생각을 자꾸 하게 들어요.
사운드는 전혀 키즈가 아니에요.
네.
이게 포장을 달리 했으면 그냥 어른용으로 팔아도 되는 거 아니었을까.
<laughs> 맞아요. 확실히 에티모틱은 에티모틱이에요.
네.
너무 잘 만들었네.
물론 얘도 원래 처음 정가 기준에서는 지금 시점에는 막 그렇게 강력하게 추천하기는, 물론 이제 디자인 때문에 추천하기 좀 어려운 부분도 있었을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그랬었는데 69,000원? 69,000원짜리 사운드는 아니야. 특히나 고급 소스 기기들을 갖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성능을 뽑아먹을 수 있는 그런 이어폰입니다.
아, 그렇네요.
지금 꼬다리하고 M17의 차이를 확실히 들려준 <laughs> 진짜 그 소스 기기 성능 차이를 확 그냥 어우 요게 진짜 이 저렴하고 요런 핑크색 앙증맞은 바디에 숨겨진 힘숨찐.
맞아요. <laughs> <laughs> 진짜 69,000원에 뭐 할인가까지 생각한다면 올해 가성비 추천 제품 되지 않을까요?
할인을 얼마 한다고 제가 얘기를 안 드렸는데.
일단 69,000원에서 더 깎을 수 있다면 <laughs> 68,000원 정도라고 해도 올해 가성비가 되지 않을까.
오, 68,000원이어도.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디자인을 제외하고, 디자인 제외하고.
디자인도 나는 자꾸 봐서 괜찮은데.
이게 사실 어차피 에티모틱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냥 컬러에 대한 거부감만 없다면 괜찮은 거예요.
저는 컬러도 괜찮아요.
그쵸. 그 누군가에겐 괜찮을 수 있는 거고. 저도 좋아요. <laughs>
이수벤지는 워낙 깊게 꽂기 때문에 거의 보이지도 않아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예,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하나 챙겨갈까? <laughs> 사운드캣 또 들려야 되나?
창고에 한 500개 쌓여 있어요.
아, 가볍고 좋네요. 들고 다니기도 좋고.
자, 그러면 신난 김에 또 들읍시다. 다 좀 다른 종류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 블루벨리의 Spiraling이라는 곡을 들어보겠습니다.
네네.
요게 제가 최근에 발견해서 아주 잘 듣고 있는 곡인데 요게 사운드가 왠지 모르게 이 에티키즈하고 잘 맞을 것 같아서.
They say, oh, they say I'm spiraling. Ooh.
이야! 이거다, 이거다.
그래요?
이거다.
야, 근데 앨범 artwork도 되게 독특하네요.
얼굴 같은데?
그러니까 얼굴 같기도 하고 약간 옆에서 보면 좀비 같기도 하고. <laughs>
It's been weeks and months to tell you I can't count the names.
진짜 잘 어울리네 이런 거는.
어떻습니까?
네.
와, 진짜.
대박 대박.
이게 제가 잘 어울릴 거라고 예상했던 이유가 뭐냐면 그 에티모틱은 그 특유의 드라이한 소리들을 들려줄 때 장점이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지금 이 Spiraling 같은 곡들이 굉장히 드라이하고,
네, 보컬이 되게 드라이하게 잡혀있죠.
네, 그렇죠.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굉장히 드라이한 편이에요.
네.
그 리듬 섹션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기타 같은 경우도 리버브 그렇게 막 많지 않은 좀 드라이한 그런 톤이고, 소스 자체도 약간 그런 하이가 많진 않아요.
네. 네.
예, 이렇게 막 확 오픈돼 있고 이런 소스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마이크로 녹음한 거를 거의 뭐 그냥 그대로 생으로 들려주는 것 같은 좀 그런 느낌.
그렇죠. 굉장히 이렇게 러프한 사운드. 그래서 지금 에티키즈의 그런 장점들이 더 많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드라이한 면모들과 하이는 많지 않더라도 그 중저역의 그런 묵직한 밀도감이나 이런 것들이 밀고 들어오는 그 느낌이 더 좋다던가.
다이나믹에 있어서 강점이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드라이한 소리를 들려줄 때 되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드라이한 것들은 우리가 보통 그 믹스를 할 때 리버브를 넣어서 앞뒤로 뭐 좀 리버브를 많이 넣으면은 좀 거리감 있게 들리고 이렇게 리버브를 적게 넣으면 앞으로 당겨 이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근데 드라이하게 녹음되고 드라이하게 믹스된 곡들을 들을 때 제가 항상 생각이 드는 거는 왜 그 와중에도 앞뒤가 있어.
아, 그렇죠.
드라이하지만 앞뒤가 있는데 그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도 왜 가까이 다가와서 속삭이는 듯한 보컬이 있고, 그래도 어느 정도 거리를 띄고 부르는 보컬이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지금 이게 기타라든가 이런 것들도 잘 들어보면은 이렇게 뭐 앰프 사운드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거리가 있기는 있는데, 이런 거리감들의 표현이 굳이 울림을 넣어서 해결을 하는 게 아니고 어떤 그 다이나믹의 그 고저차 그런 걸 가지고 거리 표현을 해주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에티모틱의 여태까지 이어폰들은 보면 전부 다 그 대목에서의 강점이 공통적으로 다 있어.
네네.
예.
굉장히 좋아요.
저희가 가장 최근에 그 에보 리뷰할 때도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었는데, 확실히 에티모틱은 귀에 꽂아 넣어서 그런 걸까?
네네.
그 세밀한 다이나믹 조절 같은 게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잘 들리는 편이죠.
네, 그런 게 있어요. 보통 이 가격대에 이런 스펙의 이어폰에서는 이런 게 안 되거든.
그렇죠. 안 되는 게 정상이죠.
네. 근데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그런 걸 떠나서 가격이나 이런 그 외적인 뭐 선입견 이런 걸 다 버리고 들으셔야 와, 이게 소리가 진짜 디테일하구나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이제 원래도 69,000원이 아니라니까. 원래 69,000원 아닌데 지금은 이제 많이 할인되어서 69,000원이라는 가격이 나가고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이게 에티키즈라는 이름을 붙였기 때문에 좀 홀대 받은 것 같아.
네.
어린이용 이어폰? 이런 얘기를 우리도 처음에 안 듣고 그냥 들었으면 야, 이거 사운드 되게 대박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표지에 이게 어린이들 <laughs> 그려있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들어볼 생각을 안 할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
오, 대박이다. 네.
그래가지고 저평가된 이어폰이 아닐까? 이어폰 자체가 굉장히 좋은 이어폰이고요. 그리고 어린이들을 위해서 유닛 사이즈를 줄였을 뿐이지 앞에 팁은 그냥 어른용이랑 똑같기 때문에 어른들도 그냥 뭐 팁 마음대로 바꿔 쓰셔도 되고 일반적인 이어폰으로 그냥 쓰셔도 되는 제품입니다.
네네. 네네.
진짜 이거는 저는 처음 듣고는 대단한 걸 발견했다 그런 기분이 확 드는 거야. 내가 진짜 와, 이런 발견을 하다니 했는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미 많은 분들이 에티키즈가 숨은 명기다.
음. <laughs>
팀킬이나 하극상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숨은 명기다.
음.
이렇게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렇네요, 실제로도. 아무튼 그래서 지금 가격으로도 충분히 추천할 수 있다. 저나 뭐 이섭 엔지니어 둘 다 지금 상황으로도 충분히 추천할 수 있다라는 결론인데, 어쨌든 창고에서 digging을 했으니까 가야죠.
네. 아, 그럼요. 가야죠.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문 실장님한테 문의를 드렸더니 아주 그냥 시원하게 3분의 1 날려주셨습니다.
네. 아, 3분의 1. <laughs> 아,
1,000원.
두 개 사야죠. <laughs>
아니, 유선 이어폰을 들을 수 있는 환경을 갖고 계시고 출력이 충분한 기기 갖고 계시다. 그러면 이걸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 저는 갑자기 이제 귀가 안 아픈 느낌이 들어요. <laughs> 자주 쓰면 적응되겠죠? 너무 좋네요.
훌륭합니다. 어린이들의 조기교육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어른들도 요 정도 레퍼런스 사운드 입문 강추.
네. 아, 에티키즈의 키즈가 음린이었네.
음린이 그치.
음린이. 아.
특히 이제 유선 이어폰 한번 들어볼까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꼬다리 하나쯤은 다 갖고 계시는 분들, 이 EtyKids 5로 한번 레퍼런스 사운드란 이런 것이다 기준을 한번 잡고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더불어 에티모틱의 상위 기종도 한번 들어보고 싶지만 하도 사람들이 그 착용감에 대해서 <laughs> 공포스러운 이야기를 많이 해서 도전하기가 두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요걸 꽂아 보시고 요게 괜찮으면 상위 기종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티모틱에 입문하는 용도로도 한번 써볼 만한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미끼 상품.
괜히 또 이제 비싼 모델 샀는데 못 꽂으면 네, 억울하잖아.
그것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렴한 걸로 한번 꽂아보고 내 귀는 에티모틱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귀인가. 근데 이게 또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런 인이어 모니터 계열에서 꼭 들어야 할 몇 개 브랜드 중에 하나가 에티모틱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여러분들 에티모틱 아직 안 들어봤다고 하면 한 번쯤은 꼭 들어보셔야 되는 중요한 위치를 갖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에티모틱용 팁도 꼭 이 3단 팁 말고도 조금 덜 부담스러운 팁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팁으로 바꿔서라도 한번 에티모틱은 들어보셔야 내가 아, 레퍼런스 이어폰 한번 들어봤구나. 여러분 그 이어폰 얘기하는데 젠하이저 안 들어봤다, 슈어 안 들어봤다, 에티모틱 안 들어봤다, 웨스턴 안 들어봤다.
웨스턴.
웨스턴 꼭 넣어야 돼요. 웨스턴 endorser잖아요.
아, 그럼요.
예.
<laughs> 제가 조마조마했어요, 방금.
예. 저도 하려고 그랬어.
아, 그럼요.
1번으로 했어야 되는데 다시 할게.
<laughs>
웨스턴 안 들어봤거나 슈어를 안 들어봤거나 젠하이저를 안 들어봤거나 에티모틱을 안 들어봤으면 사실 인이어 모니터 이야기를 하기가 어렵죠.
어렵죠.
한 번쯤은 꼭 들어봐야 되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티키즈로 나도 에티모틱 들을 수 있나? 또 막상 꽂아봤는데 나는 도저히 에티모틱을 들을 수 없는 귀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어디 가서도 아, 내가 에티모틱은 내 귀에 안 맞아서 못 들었다. 그렇게는 말할 수 있잖아.
그렇게라도 얘기해야.
그렇게라도 얘기해야 돼.
<laughs> <laughs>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에티모틱이 그만큼 중요한 위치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카페 게시판 같은데 에티모틱에 대해서 질문 같은 거 해보잖아요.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들이 착용감만 맞으면 진짜 좋은 이어폰이고 에티모틱이야말로 진짜 플랫 레퍼런스의 그 교과서적인 모델이다. 그런 얘기들 꼭 나옵니다. 꼭 나와요. 지금도 저는 자신 있게 가장 가성비 좋은 레퍼런스 이어폰이 뭐냐라고 하면 당연히 에티모틱이에요. 에티모틱이 가격 대비 진짜 소리 좋은 거야.
가격 생각하면 진짜 하나같이 소리가 좋죠.
스펙 대비도 굉장히 소리 좋고요.
그럼요.
제가 참 이 회사 저 회사 창고를 잘 털어먹고 있는 것 같지만 요번에 요건 진짜 잘 털어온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요번 기회에 저는 몇 개 선물 좀 해야겠어요.
애들한테요?
뮤지션들한테.
<laughs> 패키지 때문에 살짝 이걸 갖다 줬는데 우리 애기 선물인가?
<laughs> 네.
이렇게 생각하면
아, 귀에서 뺏어주면 돼요. <laughs> 근데 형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파우치에 에티키즈라고 써 있어요.
아, 파우치로 주세요. 파우치로. 어? 아, 파우치에 키즈라고 써있구나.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냥 귀에 꽂고 가서 이렇게 뺏어주면 되지 않을까.
넌 귀 속에서 뭐 그렇게 긴 걸 뽑니?
<laughs>
쑥 뽑아서.
아이랑 같이 들으시라고 그냥.
근데 또 그참에 또 저희 방송도 한번 보고, 저희 방송 보면 숨은 명기다 그렇게 평가했다.
아, 그쵸. 그렇죠. 야, 오늘 썸네일 제목도 나온 거네요.
뭐예요?
숨은 명기.
숨은 명기? 코 묻은 이어폰?
<laughs> 그래서 우리가 조회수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코 묻은 이어폰 훔쳐왔다.
저는 좋은데 조회수가 잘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아, 예, 마이너한 감성이죠.
네네. 근데 어쨌든 오늘 에티키즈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야, 에티모틱이 만들면 애들용도 장난이 아니구나.
저는 근데 반면에 그런 생각도 있어요.
네.
애들 때서부터 레퍼런스 사운드를 자꾸 들어야 돼. 음감 형성을 위해서 이런 레퍼런스 사운드를 자꾸 들어야 점점 이렇게 좋아지지 않겠어요?
그쵸.
제가 키즈 헤드폰 같은 것들 듣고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게 애들한테 자꾸 이런 저음질, 이런 저질 음질을 자꾸 들려주면 애들의 그 음향적인 기준이 망가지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좀 있습니다. 음향도 좀 조기 교육을 제대로 해줘야 되지 않을까.
과한 우려가 아닐까. <laughs>
아유, 많이 공감하시는 분들 계실 거야. 우리 카페도 보니까 음악 감상 되게 진지하게 하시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아버지 때서부터 오디오를 들어왔다. 아버지 오디오를 이제 같이 들었다. 그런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저는 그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보거든.
네네.
어릴 때부터 좋은 사운드를 들으면 저는 자라면서 귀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좋은 사운드 들려줘야 돼요. 이상한 사운드, 막 어린이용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조악한 수준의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 저는 그런 거는 안 들려줬으면 좋겠어요. 귀를 망칠 수 있으니까. 이 에티키즈가 귀에 들어간다고 하면 요걸 한번 꽂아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보면 애들한테는 이어폰이랑 헤드폰을 아예 안 들려주는 게 제일 나은 거 아니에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크게만 안 들으면 되지 않나요? 그러면 이 볼륨 제한 걸어가지고 DAP를 하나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DAP까지 세트로.
네, 볼륨 제한을 걸 수 있게 해가지고 요 이상은 들으면 안 된다 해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네.
M17 정도랑 에티키즈로 이렇게 들으면 음향적인 그 깨달음은 확실하게 얻고 갈 수 있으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죠.
아, 그죠. 그럼요. 유치원 짱 먹겠지.
유치원 황금귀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약간 농담처럼 얘기했지만 어릴 때부터 이상한 소리 많이 듣고 자라잖아요. 그러면 진짜 기준을 못 잡아. 진짜 귀가 많이 이상해. 이게 뭔가 그 왜 절대 음감은 아기 때 키워야 된다 이런 얘기랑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래서 음악 일을 하게 된 게 어릴 때부터 그 집에 있는 오디오 같은 거 듣고 그런 게 영향이 좀 있지 않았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저 옛날 사진에 보면 3살, 4살 때 헤드폰 끼고 있어요.
야, 그 시절에 진짜 흔치 않은 일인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었습니다. 40년 후 그 아이는 <laughs>
헤드폰 링크를 뿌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버지가 이렇게 되라고 <laughs> 그러신 건 아닌데.
듣고 좋으면 추천해. <laughs>
저도 이제 애기를 둘 키우는 입장에서 좋은 거 들려줘야지 나쁜 거 들려주면 안 된다고.
네네. 아, 네.
제가 그래서 항상 저희 DK2를 제가 작업실 데려가서 항상 무릎에 앉혀놓고 B&W로 같이 음악을 들려줍니다. 아주 좋아요. 물론 이제 듣는 건 맨날 뭐 야채 이런 거 듣지만 <laughs> 제가 강제로 들려준다는 얘기가 아니고 본인이 신청곡으로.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오늘 방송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엔지니어 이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아내린다. 녹아내린.